자, 이번에 1등급 것이 요거는 92, 2등급 83, 3등급 70입니다. 자, 14번 문제. 자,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고 f'0랑 f'2가 0인 그런 3차 함수 fx. F가 3차니까 f'이 2차겠죠. 그지? f' 2차니까 우리가 0이랑 2에서 prime 0 되는 그런 2차 함수 f'x가 이렇게 생겼고, 그 점에서 0과 2에서 극점을 가지는 그런 함수가 fx가 될 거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그러면 양수 p에 대하여 함수 gx를 이렇게 정의를 했어. 자, gx는 fx에서 f0를 빼라. 그지? 그러면 그게 무슨 뜻이냐면, 자, f0를 이렇게 축으로 삼아버리면 되는 거야. 그지? 맞지? X에 0을 넣으면 0이 되기 때문에 0,0을 지나게 돼. 지는. 여기도 마찬가지 x에 0을 넣으면 0이 되니까 0,0을 지날 수밖에 없는 건데, x가 0보다 작거나 같을 때는 이 함수를 따라가라. 자, 제로일 때 함수가 얘죠. f0가 얘죠. 그지? 그럼 fx, 뭐 x축이 원래 여기 있었다고 쳐. 여기 있었다고 쳐. 그럼 fx 이렇게 생겼는데 f0 이거만큼 빼래. 그럼 얘를 그대로 x축으로, 원점으로 내려버리는 거지. 고로 f0일 때 이 함수값을 축으로 삼아버린다고 이렇게 생각하면 돼. 오케이? 우리가 함수를 할 때 fx 마이너스 3이 절대값 이런 거 할 때 fx 빼기 3, 3을 축으로 삼아버리고 막 절대값 올리고 그런 것처럼 똑같아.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지? 그래서 fx에서 f0를 빼라는 것을 얘를 축으로 삼아버리면 돼. 그럼 이렇게 축으로 삼아가지고 0보다 작을 때는 이 그래프를 그대로 이렇게 따라 그리면 되는 거야. 이렇게. 그지? 0보다 작을 때는, 0보다 클 때는, 자, 이 fx를 p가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양수 p에 대하여 x 플러스 p 빼기 fp가 뭐냐면 얘 fx를 x축으로 마이너스 p만큼 평행이동시키고 fp만큼 또 차이만큼 그거를 갖다가 감쇄시켜라 이 말, 축처럼. 그지? 만약에 p가 만약에 여기 있다고 쳐. P가 만약에 여기 있으면 얘는 x축으로 여기 0이니까 요만큼 p, 마이너스 p만큼 이만큼 가고 이 p 함수값이 뭐 x축이 여기 있다면 이만큼을 갖다 빼라 그랬으니까 이거를 또 이제 여기서부터 이만큼의 그래프를 갖다 여기에다 딱 갖다 붙이는 그런 형태가 되는 거지. 오케이? 그래서 무슨 뜻이냐면 내가 p를 잡으면 이 오른쪽에 있는 그래프를 그냥 원점에 갖다 붙이는 그런 행위가 되는 거야.
오케이? 얘 P, 요거 P라고 잡으면요. 그죠? 여기 P라고 잡으면 X축으로 마이너스 P만큼 Y축으로 FP만큼 갖다가 탁 갖다 붙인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니까 여기서 이런 식으로 되는 거라. 그지? 오케이. 자, 그러면 P가 얼마일 때? 1일 때. 그럼 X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오는 거죠. 그지? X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오니까 G' 1이라는 것은 원래는 G' 여기는 F 여기 2에서 prime 0 되는데 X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가면 어디에서 제로가 되겠지? 1에서 제로가 되겠지. 그죠? 맞지? 얘가 1이라고 하면 1이 한 요쯤에 있을 거 아니야? 그럼 얘가 이쪽으로 갖다 붙으니까 그림이 이렇게 되는 거야. 오케이? 그러면 여기가 1이고 여기가 2니까 딱 1만큼 오른쪽에 있는 여기에서 prime 제로 될 수밖에 없지. 근데 우리가 식을 생각해봐도 봐봐. 얘를 G prime 2를 생각하면 얘는 여기 미분하니까 F prime에 X 플러스 P인데 거기다가 이제 속미분해도 1이죠. 그러면 1 집어넣고 P도 1이야. 그지? 그러면 F prime 얼마가 되는 거야? 2가 되는 거지. 맞죠? 오케이. 그지? 그래서 얘는 맞아. 그러면 GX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이 가능하도록 했어요. 지금 그러면 이런 P를 갖고 와서 여기다 갖다 붙이게 되면 여기는 꺾이게 되는 거잖아. 안 꺾이게 하려고 그러면 이런 극점이 일로 와야 되겠지? 그지? 극점이 이렇게 와야 되니까 얘가 이쪽으로 가려고 그러면 X축으로 마이너스 2만큼 가야 되니까 P의 개수는 2 하나밖에 없지. 맞죠? 오케이, 맞아요. 그럼 P가 2보다 크거나 같을 때라고 했어요. 자, P가 2보다 크거나 같을 때, 근데 P가 2가 됐을 때는 봐봐. 우리는 이 그래프를 2가 됐을 때 이 그래프를 원점 여기다 갖다 붙이는 건데 이렇게 대칭적으로. 얘는 원점 대칭이 되겠지. 형태가. 그지? 맞지? 어. 얘가 이제 그 3차 함수니까 대칭성을 띠잖아. 이 모양이 이 모양이랑. 그지? 응, 그래서 이렇게 대칭성을 2일 때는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P가 2보다 좀 더 크다고 생각해봐. P가 2보다 좀 더 크다고 생각해봐. 이렇게 되면 이 그림이 좀 더 얘보다는 가파른 이쪽 파트의 그림이 여기다 갖다 붙기 때문에 이렇게 되겠죠. 그죠? 여기를 원점으로 갖다 붙이는 거니까 여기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러면 얘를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정적분 해버리면, 자, 지금 2가 됐을 때 노란색 그래프라서 제로가 되는 거고, 그지? 2보다 좀 더 크다 그러면 실제 이만큼이 양수 쪽의 넓이가 훨씬 더 커지기 때문에 크다가 되겠지. 맞지? 그래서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gx dx가 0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는 게 맞다 이 말이야. 오케이?